네, 스포츠 얘기하겠습니다. 최동철 스포츠 평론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여자 프로골프 대회 이보미 선수가 우승 차지했네요.
최동철입니다. 그렇습니다. 여자, 그러니까 일본 여자 프로골프 제이엘피지에이 투어라고 그러죠.
네.
어스민 다민컵에서 이보미 선수가 우리나라 이지희 선수와 함께 십사 언더파 동타가 돼가지고 어. 연장전에 들어가서 결국은 이보미 선수가 그 동료 이지희 선수를 갖다가 물리치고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네. 네, 여자 프로골프에 대해서는 이 프로에서 계속 처음 전해드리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이보미, 그렇습니다.
네.
지난주에도 그 신지애 선수가 일본 여자 프로골프 투어 니치레이 레이디스에서 우승을 거두지 않았습니까?
네, 네. 네, 그렇죠.
이 주 연속 우리나라 선수가 우승을 차지한 거예요.
아, 네.
그래서 이보미 선수가 그 우승 상금이 우리나라 돈으로 이억 삼천만 원, 일본 돈으로 이천오백이십만 엔.
아.
지난 올해 마도구치 레이디스에서 우승을 차지해서 이보미 선수는 금년에 그 이승을 거두게 된 것이고요.
네. 네.
우리나라 여자 선수들 좀 대단합니다.
네.
지금 그 미국 여자 프로골프 투어 엘피지에이 투어라고 그러죠.
네, 네.
아칸소 챔피언십인데 지금 삼 라운드 경기 벌어지고 있는데 어제까지 최나연 선수가 십삼 언더파로 단독 선두입니다.
네. 네, 네.
허미정 선수가 십일 언더파로 이 위고요. 이거 보면은 참 우리나라 여자 골프 선수들이 대단한 그 기록을 내고 있다는 말씀드립니다.
네. 그 여자 축구까지 저 최동철 그 평론가께서는 이 시간에 계속 한국 여성의 힘을 칭찬해 주시는 그런 일만, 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그 우리나라가 말이죠.
네. 네네.
세계적으로 구기 종목에서 첫 우승을 차지한 것이 칠십삼 년 유고 사라예보에서 열렸던 지금 국회의원 이혜리사 정현숙 선수가 중국 꺾고 금메달 딴 거, 이것이 최초예요.
네. 예. 그때요. 제가 그 방송에서 그때 그 공산권이기 때문에 전화 연결도 안 되는데 또 간신히 연결해서 첫 소식으로 인터뷰 국제전화로 했던 게 기억이 납니다.
<laughs> 그런 게 있나요?
<laughs> 네네.
예.
칠십삼 년에. 그 프로축구 슈퍼매치 수원 삼성 대 에프씨 서울의 맞대결. 뭐 팬들이 상당했다면서요.
삼만 구천 명이 몰렸어요.
와, 네네.
지난 토요일이죠. 서울 월드컵 경기장. 저도 현장에 갔었는데 요즘 사실 메르스 때문에 관중이 한 삼십 퍼센트 줄고 사람들이 사실 들어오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메르스의 영향이 좀 많이 줄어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아, 경기는 재밌었어요.
네.
결국은 영 대 영으로 결국은 그 이 결정적인 찬스를 골과 연결하지 못했습니다만 경기 내용은 좋았어요.
네.
그러니까 피파 국제축구연맹이 수원 삼성과 에프씨 서울의 경기는 슈퍼매치로 이미 지정을 했습니다.
아, 네.
아, 역시 그 볼만하더만요.
음. 네.
가보니까 꼭
무승부였기 때문에 더 박진감이 넘쳤을지도 모르겠어요.
박진감도 있었고요.
네.
아, 거기에 골이 좀 났더라면 금상첨화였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그런가 하면 또 어제는 전주 월드컵 경기장에서 호남의 대결, 전북 현대, 전북 현대가 지금 열두 개 팀 가운데 일 위거든요.
네.
전남 드래곤스 경기가 있었는데 이 대 이로 비겼어요.
네.
아, 전북 현대가 일 위인데 전반에 전남 드래곤스에 두 골을 줘서요. 제가 보기 힘들겠다 생각했는데 역시 후반에 결국은 두 골을 만회해서 이 대 이로 비겼는데, 그러니까 지난 주말에 볼만한 경기가 결국은 득점 없이 그 이, 이 승부를 물론 그 전북 현대와 전남 드래곤스는 이 대 이로 비긴 했습니다만은 공방전으로 결국은 무승부로 갔다는 거 아주 경기 재밌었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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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내 프로야구 정말 재밌어요. 중반전이죠, 이제? 대접전이에요.
그렇습니다. 이 프로야구 제가 보기에는 뭐 지난 이 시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금년엔 수원 케이티 위즈가 일 군에 들어오면서 열 개 팀이 됐죠.
네.
지난해만 해도 한 팀이 백이십팔 경기를 합니다만은 금년엔 백사십사 경기를 해서 상위, 그러니까 오 위 안에 들어야 가을 잔치 가는데, 자, 지금 수원 케이티 위즈가 어제 수원 사-, 그 삼성 라이온스를 팔 대 삼으로 이겼어요.
네. 네.
이것은 처음입니다. 그러니까 일곱 경기 계속 치다가 여덟 번째 결국은 승리를 거둔 건데, 지금 수원 케이티가 그 꼴찌긴 합니다만은 그런대로 그러니까 이십일 승 오십사 패긴 합니다만은 역시 경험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어제 보니까 아주 그 사회인 여섯 번 뽑아내고 말이죠.
어, 네. 네. 네.
홈런이 말이죠. 두 개씩이나 나는 이런 일이 있었고요.
네.
자, 그리고 이제 그 이번 그 금년에 프로야구는 김성근 감독이기는 한화 이글스죠.
네.
그 육 년 동안 다섯 번이나 꼴찌를 해서 결국은 꼴찌 팀으로 이렇게 예, 생각이 됩니다.
<laughs> 네.
한화 이글스가 지금 그 오 위입니다.
아, 네.
열 개 팀 가운데.
네, 네.
어제도 그 에스케이 와이번스를 육 대 삼으로 이겼는데, 자, 이래서 일 위가 삼성인데 그 일 위인 삼성과 지금 오 위인 한화 이글스의 게임차는 네 게임 반차밖에 있잖아요.
네.
이 위가 이제 엔씨 다이노스인데 반 게임 차고요. 선두인 삼성과 삼 위가 두산, 사 위가 넥센, 오 위가 그 한화, 그 육 위가 에스케이 와이번스 기아 타이거스인데 지금 그 공동 육 위, 오 할, 오 할입니다.
네. 네. 네네.
삼십오 승 삼십오 패, 오 할 승률로 그 선두인 삼성과 여섯 게임 차, 팔 위가 롯데, 구 위가 아, 엘지, 꼴찌가 수원 케이티 위즈 이렇게 돼 있는데, 금년도 프로야구는 제가 보기에는 경기가 다 끝나봐야 가을 잔치에 갈 팀이 가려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예. 예. 네, 네. <laughs> 네. 그 뭐 선수들 정말 잘하는 넥센의 그 박병호 선수인가요? 홈런 뭐 계속 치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지금 그 박병호 선수가 삼 년 연속 그 홈런왕이었죠.
네.
작년엔 쉰두 개 홈런을 때렸고요.
그 다음에 이 년 전에는 서른일곱 개, 그 다음에 삼 년 전에는 서른한 개의 홈런을 기록해서 홈런왕이 되는데 지금 그 스물네 개의 홈런을 좀 때리고 있어요.
어. 네. 아, 그런가요?
그 롯데 자이언츠의 그 강민호 선수에게 스물네 개의 홈런을 때리고 있는데, 자, 금년도 내가 보기엔 이런 식으로 간다면은 뭐 오십 개의 홈런을 때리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어. 네. 아, 근데 그 광주 하계 유니버시아드 대회 나흘 앞으로 다가왔는데 열기가 좀 안 오르는 것 같아요.
<laughs> 그, 그 이유가 말하자면 북한이 와야 되는데, 북한이 사실은 여덟 개 종목에 백여덟 명의 선수단을 파견하겠다.
간단하게 좀 말씀해 주십시오. 네. 네.
그래가지고 지난 사월에는 대표자까지 왔었는데, 아, 그, 저, 이, 유엔 북한 인권사무소가 서울에 결국은 개설되지 않았습니까?
네. 그래서 해소됐죠? 네. 네.
이래서 북한이 이제 정치적 이유로 갈 수가 없다. 이렇게 불참을 통보했어요.
어.
자, 그러나 지금까지 백사십팔 개국에서 만 삼천 명의 선수단이 지금 등록을 했습니다.
네, 네.
오는 금요일 저녁 일곱 시 반에 이제 개막식 갖고 칠월 십이일까지, 그러니까 십이일 동안, 십사일까지죠.
네.
칠월 삼일에 개막돼서 칠월 십삼일까지 스물한 개 종목에 금메달은 이백칠십이 개 걸리는데, 우리나라 선수단이 지난 목요일, 어, 결단식을 갖고 스물다섯 개 이상의 금메달로 종합 삼 위를 목표로 하고 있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예. 젊은이들의 축제에 우리 모두 관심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수고하십시오. 예.
네, 스포츠 소식 늘 그, 그 반가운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아, 최동철 스포츠 평론가와 함께했습니다.